가석방 없는 종신형 추진, 이분과 함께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상민 피델리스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의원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정말 주제에 적합한 의원님을 모신 것 같습니다. 정부가 가석방 없는 종신형 도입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끔찍한 범죄가 잇따르면서 흉악범 가석방에 대한 국민의 우려를 덜기 위한 목적이다라고 하는데 정부의 방침 어떻게 보십니까?
정부는 그 사형 폐지는 관계없이 그 가석방 없는 종신형 제도를 도입해야 되겠다. 그동안 이제 그 무기징역형을 하다 보니까 이제 가석방이 시행되고 오히려 그 흉악범을 좀 방면하는 그런 결과를 놓이게 되기 때문에 뭐 가석방 없는 종신형 제도라고 도입한다고 하지만 사형제 폐지와는 별도로 논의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예. 예, 가석방 없는 종신형과 사형제 폐지 떼놓고 볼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이 사형제를 유지한 상태에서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도입하는 것에 대해서 찬반이 사실 극명하게 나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의원님의 견해는 좀 어떠신지요?
저는 그 지금 사형제를 폐지하고 그 대체 형벌로 가석방 없는 종신형 제도를 도입해야 된다라는 입법을 발의를 했습니다만 사실은 전혀 그 사회적 공론이나 국회에서의 법안 심의 또는 공청회 이런 자체가 아예 하질 못하고 있습니다.
어,
반대하는 쪽에서 아예 그 공론을 할 수 있는 것 자체를 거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럴 바에는 가는 이제 사형제 폐지를 하기 위한 종국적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일단은 사형제 폐지를 하지 않더라도 그 가석방 없는 종신형 제도를 도입하는 것이 어떠냐라는 것을 검토해 볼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지금 이제 정부에서 가석방 없는 종신형 제도를 도입하는 건 사형제를 폐지할 것이냐 아닐 것을 한번 논의해보고 그에 대한 이제 사형제 폐지로 가기 위한 과도기적 방안으로 그 가석방 없는 종신형 제도를 도입 여부를 논의하면 사회적 의견을 좀 모을 수 있고 향후 그 사형제 폐지를 위한 어떤 그 일정표가 나올 수가 있는데 전혀 그건 없이 흉악범에 대한 강력 대응 뭐 이런 차원에서 접근을 하니까 그러면 오히려 형벌만 더 가중되는 추세를 겪지 않느냐 이런 건데, 그거는 당초에 그 가석방 없는 종신형제를 도입하는 취지와는 좀 다르다라는 점에서 반대 입장입니다.
예, 네. 네, 사형제라는 큰 그림을 보고 나아가야 되는 상황 속에서 지금 정부는 흉악범에 대한 범죄 가중의 의미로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추진하고 있다라는 이야기 해주셨습니다. 사회적인 합의 그리고 논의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이야기도 덧붙여 주셨는데 지금 가석방 없는 종신형 국회 문턱을 넘을 수 있을지 그 부분이 관건인 것 같습니다. 찬반 논란이 있는 만큼 진통이 좀 예상이 되는데요.
이미 2005년도에도 그 170여 명의 사형 폐지 법안을 제출했는데, 그러면 당연히 300명 중에 과반이 넘거든요.
예.
발의한 의원 수가. 근데 전혀 논의도 못했습니다. 찬반의 토론은커녕 아예 공청회조차도 <clears throat> 못하고, 그 이후에도 마찬가지죠. 지난 20대 국회에도 제가 대표 발의를 했는데 그때도 논의를 못했고, 19대 때는 제가 이제 법사위원장이어서 제가 그거를 좀 주도해서 논의하려고 했는데 아예 그 반대하는 의원 쪽에서 공청회 자체를 일정을 잡는 것조차 반대를 했고, 예, 21대 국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의견을 모으는 것조차도.
그 다루는 상임위가 법사위인데 전혀 다루질 않습니다. 그냥 처박아두고 4년 내내 그냥 먼지만 수북히 쌓이고 있고요. 그러니까 사회적 공론은 고사하고 국회에서 법안 심의에 대한 그 기초적인 공청회라든가 전문가와의 간담회 이런 것조차도 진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럴 바에는 국회에서 심의가 이렇게 지지부진하면 헌법재판소에서 사형 폐지에 관한 그 위헌, 헌법 위반 심의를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거라도 좀 빨리 진행이 돼서 위헌 결정이 난다든가 헌법 불합치 결정이 난다든가 이러면 좀 입법이 속도가 좀 가속도가 붙을 수 있겠죠. 근데 헌법재판소도 지금 지지부진합니다. 용기 부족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에 대한 사회적 공론화를 좀 이제 이렇게 북돋우려고 또 하다 보면 흉악범 사건이 또 터지면 그러면 사회적 여론은 굉장히 싸늘합니다.
예. 그쵸.
무슨 뭐 흉악범에 대해서 관대하게 하자는 얘기냐 뭐 이런데, 이거는 사형이라는 제도 자체가 그 주님이 주신 생명권 또는 이런 그런 거에 대한 인권에 대한 기본적인 합법적인 것을 수단으로 한 그 살인행위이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는 우리 천주교의 이치에도 종교적 이치에도 맞지 않고 또 당연히 법리에도 맞지가 않고 이런 논의가 좀 무성하게 좀 돼야 되겠다, 이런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예, 가톨릭 신자로서 당연히 생명권도 중요합니다만 사실 국제사회적인 눈치를 볼 때도 사형제를 집행을 하기가 굉장히 좀 어려운 상황이기도 합니다. 자, 지금 현재 사형제도 폐지로 이어지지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런 상황 어떻게 전반적으로 좀 진단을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국회에서는 전혀 그 법안에 대해서 기초적인 공청회나 심의 자체를 아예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정부는 오히려 사형 집행을 다시 해야 되겠다. 왜냐하면 흉악범에 대한 대응이 너무 좀 사회적으로 미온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시대적 추세와는 거꾸로의 그 방향을 보이기 때문에 좀 논의가 되는데 상당히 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오는 14일입니다. 한국 천주교회와 공동으로 개최하시는 세미나 어떤 점을 좀 중점적으로 들여다보실 예정이신지.
무엇보다도 당연히 사형 폐지해야 되는 건 자명한 원리이고 당연히 해야 될 과제인데 이를 지금까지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사회적 여론을 환기시키고 이에 대한 다짐과 또 이에 대한 추동력을 좀 더 강화시키겠다. 그리고 국회에도 입법을 촉구하겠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예, 국가가 개인의 생명을 빼앗는 것이 과연 맞는 것인가, 타당한 것인가, 이런 논의는 꾸준히 이어져 왔습니다만 우리가 이제 이런 주제를 가지고 특히 가석방 없는 종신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만큼 과연 큰 그림을 어디다 두고 그릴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한 논의가 좀 필요해 보이는 상황입니다. 오늘 가석방 없는 종신형과 관련해서 더불어민주당 이상민 피델리스 의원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의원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